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아모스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아모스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새벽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와 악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오래 참고 참으시다가 이제는 도저히 참을 때가 되지 않아 아모스에게 환상을 통해 미리 보여주십니다. 그것을 본 아모스가 굉장히 두려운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마치 광야에서 죄짓고 위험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모세가 기도했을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심판을 거두신 것처럼 아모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심판을 몇 번을 거두십니다. 먼저 메뚜기 재앙에 대한 환상입니다. 일 절과 이 절로 올라가 보시죠. 아모스 칠 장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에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자, 일 절에 보면 왕이 풀을 벤 후에 라고 나옵니다. 실제로 왕이 풀을 베는 것이 아니라 추수 때에 보면 곡식을 추수해서 왕에게 세금으로 바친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남은 거를 이제 백성들이 추수해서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느냐? 그때 백성들이 또 추수해서 해서 하려고 했을 때 메뚜기 떼가 와서 그 남은 곡식들을 다 먹어버렸다는 겁니다. 이건 무슨 말인가? 왕은 풍요롭게 살고 있는데 백성들은 헐벗고 살고 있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왕들이 백성들의 어려움과 고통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 이 메뚜기 재앙은 메뚜기 떼가 실제로 와서 곡식을 다 먹어버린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방 민족의 침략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 위기 상황에서도 백성, 왕들은 배부르게 살고 편안하게 살면서 백성들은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거에 관심 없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아모스가 뭐라 합니까? 기도하죠. 이 절 끝부분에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이 미약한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달라는 겁니다. 그 기도 하나님 들으시죠. 삼 절에 어떻게 나오는지 보죠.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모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방 민족을 통해서 침략하려고 했던 계획을 한번 거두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진작 무너졌어야 할 나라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기다리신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이 미약하니 불쌍히 여겨주소서, 용서하소서 이 기도 내용 때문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기도와 함께 드리는 아모스의 간절함 때문에 그 마음 보시고 용서하신 겁니다. 예를 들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만들고 뭐라 합니까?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다, 신이다 말합니다. 그 얘기를 들으시고 하나님 굉장히 화나셨죠. 그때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 다 멸하시려고 하셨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생명책입니다. 이 백성들 용서하지 않을 거면 하나님 내 이름을 지워서라도 차라리 지워버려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벼랑 끝에 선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마음 보시고 심판을 거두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한 적 있으십니까? 이런 마음으로 기도한 적 있으십니까? 정말 벼랑 끝에 선 마음으로 기도한 적 있으십니까? 우리 하나님 그 마음 받아주십니다. 자, 보세요. 참으로 간절히 기도하면 아모스처럼 모세처럼 당장에 임할 심판도 늦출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막을 수 없는 일들도 있겠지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기도를 통해 막을 수 있는 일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도하고 볼 일입니다. 모세가 했던 것처럼, 아모스가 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믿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그저 기도할 뿐입니다. 겸손히 기도하면 그 마음 보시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높으신 하나님의 은혜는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믿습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큰 일을 맞닥뜨렸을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빨리 엎드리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다른 불환상을 봅니다. 조금 전에 메뚜기 환상을 보았는데 불 환상도 봅니다. 이때도 아모스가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돌이킵니다. 그런데 마지막 환상을 또 봅니다. 세 번째, 다림줄 환상입니다. 우리가 좀 전에 읽은 내용입니다. 이때는 더 이상 심판을 돌이키지 않으십니다. 특이한 것은 이때가 아모스도 중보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칠 절을 다시 보시죠. 같이 읽어보죠. 칠 절 시작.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그 다음 팔 절에 중간 부분부터 읽어볼까요? 주께서 이르시되, 거기부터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제는 인내의 때가 차버린 겁니다. 자, 우리 다림줄이 어떤 겁니까? 건물을 지을 때 줄을 쭉 긋고 이 줄이 이, 이 건물이 똑바로 서가는지를 체크할 수 있는 줄 아닙니까? 그 줄에 맞춰서 쌓아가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바르게 서가고 있는지를 항상 체크하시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왜냐? 교만과 우상숭배와 온갖 죄 때문에 비뚤어질 대로 이미 비뚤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다림줄은, 하나님의 다림줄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언젠가 우리 모든 하나님 앞에서 최종 평가를 받을 겁니다. 자, 성도님들, 하나님이 내 삶에 다림줄을 잡고 계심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다림줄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굉장히 부담되죠. 하지만 그런 부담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이 내 삶을 항상 체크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부담이 오히려 내 삶을 지켜주는 은혜요, 거룩한 부담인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으로 우리가 산다는 것은 지금 내가 영적 전쟁 가운데 항상 있다는 것을 의식하며 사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영적 전쟁을 치르며 삽니다. 그래야 지금 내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지금 이 일이 왜 나에게 일어나는가? 지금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그렇게 질문을 계속해서 하면서 나 자신을 하나님의 다림줄에 맞추어 가는 겁니다. 믿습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오늘도 깨어 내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맞추어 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잡고 계신 다림줄을 의식하며 살게 하옵소서. 조금도 비뚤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똑바로 곧게 하나님 원하시는 바른 길을 가게 하시고 바른 삶을 쌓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다림줄을 세우고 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것이 부담이 되지만 감사합니다. 그렇게 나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평생을 그렇게 살다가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살다가 하나님 앞에 반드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남은 우리의 삶이 기껏해야 백 년밖에 안 되는데 이 남은 백 년의 삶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순간순간 바르게 살게 하옵소서. 우리 앞에 주어진 영적 전쟁 반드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